이거 진짜 간단한데 너무 맛있어서 며칠째 계속 해먹고 있어요. 배추나 야채 사면 꼭 남아서 버리게 되는데 이렇게 먹으면 혼자서도 야채가 그냥 순삭이에요. 남은 국물까지 탈탈 활용하는 방법도 뒤에 같이 보여드릴게요. 먼저 양배추 채 썰어주시고요. 알배추도 있으면 같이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전자레인지 용기에 양배추, 숙주 한 줌, 알배추, 소금, 후추 찹찹 간해주고 차돌박이, 대패삼겹이든 집에 있는 고기 아무거나 올려주세요. 저는 우삼겹 넣어줄게요. 고기 올렸으면 소금, 후추로 한 번 더 찹찹. 이렇게 한 번 더 쌓아주면 준비 끝이에요. 여기에 야채 비린내 잡아줄 맛술, 미림, 소주 중에 집에 있는 걸로 다섯 스푼 넣어주세요. 이대로 랩이나 뚜껑 닫고 돌리면 끝인데요. 갑자기 집에 누가 온다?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! 우삼겹 쫙 펴서 그 위에 팽이버섯이나 미나리 올리고 돌돌 말아주기만 하면 끝이에요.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미나리가 고기 냄새도 잡아주고 아삭한 식감도 살려줘요. 이제 뚜껑 닫고 전자레인지 십 분! 불 켤 필요 없이 진짜 너무 쉽게 완성돼요. 그 사이 삼 일 내내 먹게 만든 마성의 겨자 폰즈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이건 절대 실패 없는 조합이고요. 만능 참소스에 겨자만 추가하면 끝! 진짜 간단해요. 참소스 없으시면 연겨자 한 스푼, 알룰로스 한 스푼, 간장 두 스푼, 레몬즙 한 스푼, 그리고 물 두 스푼, 양배추 겨자 조합이 체내 흡수율도 더 높여준대요. 고기 기름은 쫙 빠져서 담백하고 아삭 달큰한 야채에 이 소스 조합 진짜 맛있어요. 정말 혼자서도 이 많은 야채들 일주일이면 순삭이에요. 그런데 한국인이라면 여기서 끝낼 수 없죠? 뜨거운 물 삼백 밀리리터, 쯔유나 참치액 있으면 두 스푼, 코인 육수나 다시다 반 스푼 넣고 여기에 우동사리, 버섯도 한 줌 넣어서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샤브샤브집 안 부러운 칼국수 완성! 진짜 마지막 이거죠? 남은 국물에 밥, 김가루, 계란 한 개 넣고 섞어서 전자레인지 일 분이면 고소한 계란죽까지 완성! 이 추운 날 굳이 식당 안 가도 되겠죠? 게다가 설거지도 한 번에 깔끔! 집에서 간편하게 풀코스로 샤브찜 즐겨보시고 생각나는 분 있으면 영상 공유해서 함께 드세요.